무관 쪽이 용띠는 잘 맞습니다. 뭐 경찰 계통, 뭐 검찰 계통이나 뭐 하여튼 이 군인. 그래서 안녕하십니까. 이번 시간에는 이 띠별 직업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, 자, 그 토끼띠에 이어서 용띠의 직업은 어떤 것을 선택하는 것이 좋나, 그 직업군에 관해서 한번 시간을 마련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용띠의 직업에 관심 있으신 분들 영상 끝까지 보시기 바랍니다. 이 용띠는 감정이 한번 그 폭발을 하면 자제력을 잃는 그런 경우가 발생할 수 있어서 이런 것들을 직업에도 그 좀 고려를 해 보시는 것이 좋겠습니다. 이렇게 많이 화가 나거나 신경을 많이 쓰거나 고민하거나 이런 것들, 뭐 작은 거 가지고 고민하고 이런 것들은 직업에 선택을 안 하시는 것이 좋다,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. 용띠는 이 외모나 그 용모가 굉장히 수려하고 호걸적인 그런 풍채를 가지고 있는 특성이 있고, 거만성이나 거만함이나 어떤 그 너무 고집스러운 완고성, 여기에 약간의 그 허영심도 포함이 되어 있다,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, 잠재력은 무궁무진하고 굉장히 좋은데 현실 감각은 좀 무딘 그런 특성이 바로 이 용띠가, 용띠가 되겠습니다. 그래서 이 용띠는 그 초년부터 어떤 그 뭐 평생 동안 크고 작은 그런 어떤 그 고초가 늘 따라다닙니다. 그래서 이런 것들도 직업 선택에 그 한 번쯤 고민을 해보셔야 하고, 일을 이 주어진 일만 한다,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. 그래서 뭐 눈치껏 여러 가지 많은 일들을 해야 하는 이런 거 알아서 다 찾아서 해야 하는 이런 거는 용띠하고는 맞지 않습니다. 그래서 그런 것들은 피하는 것이 좋겠. 그래서 일을 좀 남이 보면 억지로 한다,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. 자, 용띠는 이 그 공무원 등 그 관직은 그 뭐 모든 띠의 기본 사항이겠죠. 공무원이나 이런 관직이 뭐 어떤 띠에든 다 맞겠지만 그 공무원 관직 중에서도 용띠한테, 용띠는 그게 잘 맞는데 그 중에서도 무관 쪽이 용띠는 잘 맞습니다. 뭐 경찰 계통, 뭐 검찰 계통이나 뭐 하여튼 이 군인, 그래서 군인이 용띠한테는 가장 잘 맞고, 그래서 무관 쪽들이 용띠와는 잘 맞는다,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. 여기서 이 용띠의 직업을 조금 뭐 세부적으로 들어가 본다면 뭐 아이디어 관련, 그러니까 막 몰아치는 뭐 그런 게 아닌 아이디어 관련, 그리고 사업 쪽도 용띠는 굴림의 그런 어떤 그 특성이 있기 때문에 맞는다고 볼 수가 있고, 정치가 쪽도 용띠가 잘 맞습니다.
그리고 토목이나 건축 등 이런 그 일들, 집을 짓거나 이런 것들이 땅하고 관련된 이런 것들도 용띠 직업에 잘 맞고, 공무원은 뭐 아까도 말씀드렸습니다만은 모든 띠에 당연한 사항입니다만은 하고 싶어도 뜻대로 되지 않는 뭐 다른 그 학업적인 그런 조건이나 뭐 사주나 이런 것들이 맞지 않기 때문에 안 되는 것이지, 다 이 공무원은 용띠한테 특히 잘 맞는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해운, 뭐 이렇게 여러 가지 있겠죠. 해운. 그 다음에 수산업, 수산 관련, 어업 관련 이런 것들이 용띠와는 잘 맞는다고 볼 수가 있고, 항공 관련 직업도 용띠와 맞고, 운수 이런 것들도 용띠와 잘 맞습니다. 또 뭐 슈퍼마켓 뭐 이런 것을 비롯해서 어떤 그 유통업 쪽에도 용띠는 잘 맞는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. 자, 이번 시간 이 용띠가 가질 수 있는 그런 직업군은 어떤 것이 있나에 관해서 여러분들과 짧은 시간이지만 마련해 봤습니다. 감사합니다.